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한올바이오파마 제가 지금 일월 이일장, 네, 신년 첫 장 끝나고 지금 영상을 남겨드리는데요. 아, 신년 첫 장 조금 네, 기분 좀 안 좋게 끝났죠. 삼 점 오사 퍼센트. 근데 늘 말씀드리지만 어차피 이쪽 권역에서 안 나가고 있죠. 제가 이거 한올바이오파마 진짜 마지막 순간에 들어가야 된다, 막 이럴 때 쫓아가면 안 된다라고 계속 영상에서 말씀드리잖아요. 전략방에서도 지금 한올바이오파마를 이렇게 브리핑 해드릴 때 가장 불안한 게 뭐냐면 이런 부분이야. 그러니까 종목이 막 알테오젠이나 이런 거 올라갈 때 같이 낑겨서 올라가고 있어. 그러면 어떻게 돼? 어, 이거 내가 지금이라도 타야 되나? 여기서 갑자기 반등 나올 수도 있잖아. 해가지고 갑자기 막 이런 양봉 나왔을 때 쓱 들어가려고 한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들 냉정하게 말해서요, 지금 박스권 안쪽에서밖에 안 움직이고 있는 종목이면 내가 만약에 매수를 한 번만 해야 된다라면, 어, 매수를 한 번만 한다면 어디서 해야 돼? 하단부에서 해야 될 거 아니야. 할 거라면. 근데 하단부에서 해도 얘가 오르락 해서 어, 살짝 약수익 왔다가 아이씨 다시 본전 왔다가 약수익 왔다가 본전 왔다가 이거 반복해버리면 개인 투자자들이 어디서 매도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지 아세요? 본전에 매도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 시간적인 부분에서 내가 손실을 봤다 이렇게 판단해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 한올바이오파마 뉴스 나오는 것만 놓고 보면요, 왜 안 좋게 나오고 있느냐? 그게 아니야. 안 좋게 나오고 있을 수가 없어. 지금 이미 뉴스 자체는 바토클리맙 사업화 및 뭐 이런 거, 임상 순항 뭐 이런 뉴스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진짜 자체 악재가 없다고. 그냥 자체 악재로 인식시킨 음복이 있는 거지 자체 악재가 떠 있는 게 아니야. 일사공일을 반환한다. 그거 제가 말씀드렸죠. 일사공이가 대박이니까 일사공일을 반환하는 거라고. 일사공이가 진짜 어디서 뭐 빙답 같은 거 하나 주워온 거면은 일사공일 쓰지. 쟤네가 뭐하러 반납해. 아니 막말로 그렇잖아요. 일사공이가 더 좋으니까 지금 일사공일 반납하겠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가 멈춘 거예요. 하락을 멈춰버린 거야. 요 이유가, 야 니네 한올바이오파마 니네는 일사공일이고 나발이고 일사공이도 이거 너무 그지 같아. 내가 못 쓰겠어. 나 안 해. 이거였으면 여러분들 지금 주가가 사만 원이겠습니까? 이만 원이지. 그렇잖아. 그렇게 나왔으면. 근데 뉴스는 그냥 요만하게 떨어뜨려 놨는데 이거 해석을 이렇게 해가지고 음봉 한 방 빵 때린 다음에 역걸음 시켜가지고 지금 어떻게 됐어? 외국인만 잔치 열어버렸죠. 여기서. 어, 금융투자 애들 잔치 열어버리고, 그렇게 많은 물량은 아니지만 기타 법인 애들도 잔치 열어버리고, 개인 투자자만 물량 싹 다 털려 나가버렸죠. 지금 매도한 가격대를 보세요. 사만 원대 초반부에 다 나가버렸잖아. 사만 원대 초반부에 다 나가버렸잖아. 이게, 이게 맞아요, 여러분? 여기가, 여기가 나갈 자리였어?
아니잖아. 지금, 지금 여기서 다 나간 거잖아. 근데 여, 여러분 여기서 어디서 나가고 어디서 들어와도 가격 변동이 없다니까. 그러니까 먼저 나간 사람이 잘 팔았다, 늦게 나간 사람이 잘 팔았다, 이 구조가 지금 안 나왔다고 아직. 근데 내가 물량을 아직 들고 있다라면, 내가 물량을 지키고 있다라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어느 타점에 어떻게 들어온 물량이냐도 매우 중요하긴 하죠. 지금 전략방 기준처럼 아예 낮게 들어오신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이럴 때 내가 물량 들어왔는데 그냥 제 영상 보고 송기훈 대표 영상 보고 이제 한올바이오파마 계속 참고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여러분들 주가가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못 보여줄 종목이라면, 그러니까 올라가는 모습을 못 보여줄 종목이야 만약에. 그러니까 뭐 재료가 없던지 뭐, 뭐 악재가 뭐 숨겨져 있는 악재가 있다든지, 그럼 여러분들 옆걸음을 못해요. 떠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띄워놓고 옆걸음을 해. 여러분들 바닥에서 옆걸음하는 거 뭐 이거 익숙하죠? 자주 보이잖아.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도 이런 종목 몇 개 있으실 거고, 올라갈 때 따라가려고. 여기서 옆걸음은 일도 아니에요. 눌러놓고 옆걸음은. 띄워놓고 옆걸음이 문제인 거지. 위로 떠 있으니까. 왜냐, 지금 이런, 이런 쪽이나 이런 쪽, 진짜 전략방 기준도 마찬가지예요. 다 수익 구조거든. 언제든지 매도 때려도 아쉬울 게 없는 사람들을 데리고 일자걸음을 하고 있다라는 거야. 말이 돼요? 언제 팔아도 아쉬울 게 없는 사람들 데리고 일자걸음 한다는 게. 이제 뭐 반도체 지금 쏘아 올리는 거 보세요. 지금 코스피가 여러분들 이 점 이칠 퍼센트 올라갔는데 하락 종목이 더 많아. 반도체로 쏠려가지고. 뭐 코스닥, 코스닥은 그나마 이제 바이오나 뭐 이쪽에서 뭐 남북경에서 몇 개 섹터 움직여주니까 지금 이게 많은 거죠. 이런 시장에서는 지금 이런 데서 들어오신 분들은 얼마든지 아쉬움 없이 나가버릴 수 있는 자리거든, 이 자리가. 어, 얼마든지 아쉬울 게 없어. 내가 뭐가 아쉬워? 팔면 그만인데. 근데 왜 안 떨어지느냐? 자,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런 자리는 개인 투자자님들이 들어온 자리가 아니라 그나마 제가 전략방에서 빠르게 눈치채고 진입을 했던 거지, 그냥 여기는 물량 잠그는 구간이었던 거야. 여기서 물량이 잔뜩 잠긴 상태에서 여기서 해소봉 띄우면서 물량 한번 잠가버렸죠. 충격요법 주고 털어내려고 막바지 털어내기 들어갔는데 물량이 나와 안 나와? 쥐어 짤 만큼 짜냈어. 이제 지금 요, 여기서 나오는 매물들 있잖아요. 이거 개인 투자 매물들 물량 떨어진 게 왜 떨어졌겠어? 팔아도 아쉬울 게 없는 사람들하고 지금이라도 안 자르면 큰일 나겠다. 겁 진짜 겁만 먹은 물량, 팔아도 아쉬울 게 없는 물량들만 나온 거야. 전략방도 한올바이오파마 전량 매도했어요? 안 했죠. 절반만 매도했죠. 이때 떨어질 때 절반 매도한 다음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 전략방이다. 이거 재매수 타점 잡을 거다. 뒤쪽에서 들어갈 거니까 물량 잡아놔라. 제가 이거를 이때도 말씀드렸잖아. 얘가 바로 안, N자로 안 들어올릴 거다. 그렇다 해서 골파기 나와주면 고맙지만 골파기 하기가 조금 애매한 입장이기 때문에 골파기 하고 횡보만 할 거다. 끝자락에서 승부속을 하면 된다. 제가 이거 매일 말씀드렸죠. 근데 이제 진짜, 진짜 끝자락 다 왔거든?
이제 다 왔어. 진짜 너무 너무 뭐 화나고 답답하고 뭐 다 이해합니다. 뭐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면 다 그래요. 제가 영상 자주 올리는 두산 에너빌리티 세 배, 네 배 올라가도요. 옆으로 횡보하면 개인 투자자들 죽는 소리 나와요. 근데 여러분들 한올바이오파마가 재료가 없어요. 악재가 떴어요. 아니면 악재 뜰 악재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잖아. 뒤쪽에서 악재로 반영될 만한 뉴스가 하나도 없잖아. 그러면 임상 발표를 보던지 인수합병을 보던지 하나는 눈으로 보셔야지. 그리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한올바이오파마가 분명히 상반기라고 이야기했지만 한올바이오파마는 분명히 상반기가 아니라 일 분기에 한 번의 상승폭을 만들어낼 거다. 한 번. 왜냐하면 얘네가 뉴스 두 개를 분명히 강제로라도 분리시킬 거예요. 얘 완전히 반영 끝나고 쉬었다가 이거 반영시키려고 할 거야. 이, 이런 식으로 뉴스와 뉴스가 낑겨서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분리시키려는 움직임은 이미 이럴 때도 나왔던 움직임이야. 뉴스가 분리될 거야. 우리는 처음에 나오는 뉴스만 확인하면 됩니다. 저것만 확인하면 돼요. 왜냐? 저거 확인하고 매도해야 돼. 여러분들 시간 끄는 거 싫어하시잖아. 매도해야 돼. 괜찮아. 매도해도 돼. 어차피 매수 타점 또 뒤쪽에도 또 잡으면 돼. 움직이는 방식이 똑같잖아. 횡보시키다가 순간적으로 위아래로 탈, 덜컹하고 들어올리는 거. 근데 지금 얘가 덜컹하려고 하네? 엄청나게 빠졌다는데 막상 이때 들어올린 양봉 그냥 반납한 것 뿐이죠? 한 시간 봉으로 보면 어때? 움직임 없는 거예요, 이거. 바이오가 여러분들 바이오 특징 아시잖아요. 뭐, 뭐 바이오 종목 처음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 있긴 한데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바이오는요, 위아래로 출렁거릴 때 폭이 큽니다. 바이오들은 뉴스 하나가 호재나 악재냐에 따라서 막 상한가 하한가도 가는 게 바이오예요. 아시죠? 그래서 바이오 섹터에서 자금이 크게 회전할 때는 돈을 크게 벌 수도 있지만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허다해지는 거야. 우리 한올은 놓치지 말자니까. 제가 계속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전략방에다 브리핑 해드리고. 막바지 타점은 잡아야 되는 타점이에요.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께 먼저 다 말씀드렸어요. 이거 막 올라갈 때 막 따라붙으려고 할 필요 없다. 우리는 뒤쪽에서 잡아야 된다. 뒤쪽에서 잡아야 된다. 근데 이제 기간 다 왔네. 뒤쪽에서 한올바이오파마 물량 한번 잡겠다 나도. 근데 대신에 요건 있어야 돼. 전략방에 계신 분들은 여기서 제가 절반 비중 매도 안내 드렸죠. 그 비중 다시 들어오시는 거야. 전략방 계신 분들은. 그러니까 과거부터 나는 있었고 나는 송기훈 대표 따라서 삼만 원대 초반부터 들어가 있었어 하시는 분들. 근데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도 두 갈래예요. 원래부터 송기훈 대표 따라오셨던 분들, 아니면 이럴 때 이럴 때 따라오셨던 분들. 자, 여기 계신 분들은 지금 요거를 저와 함께 못 하셨다면, 이때 비중 조절을 못 하셨다면 여기는 승부수 띄워야 되는 자리예요. 비중 조절을 못한 채로 하락을 이미 맞아, 맞아버렸기 때문에 여기는 승부수 띄워야 되는 자리야.
평균 단가 관리 제대로 해가지고 비중을 좀 늘리더라도 뒤쪽에서 잡은 만큼 시간 낭비 안 했으니까 끌고 올라갈 때 내가 최대한 수익 보고 나가는 전술을 써야 된다고. 그리고 어쨌든 송기훈 대표 전략방 기준으로는 이쪽에서 들어가도 평균 단가가 이런 데 걸려있지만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승부수 던져도 평균 단가 이렇게 걸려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매도 타점까지 그냥 따라오셔야 돼. 왜냐면 여기 계신 분들은 엄연히 말하면 어 뉴스 나 그냥 두 개 다 보고 한 번에 팔면 안 돼? 이 여유가 가능해요. 어차피 뭐 이분들 평균 단가를 안 오니까 위쪽에서 올라가고 위쪽에서 뭐 조정을 주고 막 누르고 횡보하고 할 거니까 신경 안 쓸래가 가능한데, 내가 지금 평균 단가가 지금 현재 상태가 사만 오천 원 위쪽이다 애초에. 그러니까 대충 육만 원 라인까지 해가지고 내가 평균 단가가 위쪽에 있기 때문에 나는 여기서 평균 단가 관리해야 돼 하시는 분들은 여기 매도 타점 저 따라오셔야 돼요. 매도하고 다시 들어가셔야 돼. 안 그러면 또 이거 내 눌릴 때 나가버린다. 들어가야 될 자리에서 나가버린다 또. 제가 요 자리 다 전략방에서 안내해드리겠다. 전략방 말씀드리죠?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채팅 되는지 확인하시라고. 수많은 유튜브 전문가들이 뭐 텔레그램 방이 있다, 종목을 안내해주겠다, 뭘 해주겠다, 뭘 해주겠다 합니다. 근데 이 채팅창은 다 가려놓죠. 채팅이 안 되기 때문이에요. 저는 되잖아요, 채팅이. 왜 되겠어요? 제가 이 방에 실제 관리인이기 때문에 되는 겁니다. 송기훈 대표 따라만 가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세요. 신청 끝납니다. 상세한 가입 방식 저 문자로만 안내 도움드려요. 전 전화 안 해요. 문자로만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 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 저 이렇게밖에 운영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방으로 다 모이시는 거예요. 제가 한올바이오파마는 이쪽 방에서 하고 있어요. 이제 특별복구방이라고 해서 다른 방이 있기는 한데 그 방은 지금 마감된 상태고 이제 아마 좀 있으면 이제 또 끝나서 거기도 이제 또 오기 뽑아야 돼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일단 이쪽 방으로 모이시는 거예요. 지금 이쪽 방이 한올바이오파마 브리핑 플러스 지금 적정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안내해드리는 방입니다. 저는 가격 적어서 알려드리는 거 아시죠? 네, 삼만 천삼백 원 아예 찍어서 알려드렸잖아요. 그 가격에서 들어가시라고. 매도도 똑같아. 근데 바이오 종목들은 안내해 드렸을 때 저 바로바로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그냥 바로바로. 아니 제가 자 이 자리에서 이제 매도할게 하면은 과감하게 매도하시고, 아니 또 어차피 근데 한올바이오파마 매도해도 또 들어가야 돼. 어차피 뉴스가 두 개라 두 번째 뉴스 봐야 될 거 아니야. 뉴스 두 개라고 제가 지금 몇 개월째 떠들고 있는데 저라고 뉴스 하나 먹고 끝내고 싶겠습니까? 뒤에 거 챙겨야 될 거 아니야. 그럼 기다렸다 매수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해야 돼? 또 바로 들어오셔야 돼. 근데 나는 평균 단가가 낮기 때문에 두 번째 뉴스까지 그냥 스트레이트로 간다. 아 괜찮아요. 마음 편하게 매매하시네. 근데 나는 평균 단가가 높다? 두 개 다 반응하셔야 돼요. 집중방에 진짜 이 방에 집중하실 수 있는 분들, 전략방에 집중할 수 있는 분들은 제가 책임지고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상세한 가입 방식 문자로 안내 도움드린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한올바이오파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